2015 블라인드 테스트 방어전. 4MC의 사전 테스트가 진행된 오늘의 주제는?
컨실러 블라인드 테스트를.
컨실러 부분입니다.
컨실러를.
컨실러 테스트인데요.
기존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최강 컨실러로 선정된 T브랜드. 그리고 컨실러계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10개 후보 중 전문가 테스트를 거쳐 선정된 TOP 3. 일주일간 사전 테스트를 진행한 4MC.
테스트 기준은요, 커버력, 발림성, 지속력이에요.
1번 제품.
얼룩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붉은기는 좀 잘 가려주는 것 같아요.
이 트러블이나 아니면은 잡티 같은 게 커버되진 않는 느낌?
1번은 벌써 약간 조금 다 벗겨졌다고 해야 될까요?
블라인드 테스트 2번 제품.
이 어플리케이터 자체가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는 제품이네요.
트러블 하나하나를 커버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양 조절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네, 3번 제품인데요.
스틱 타입하고 여기 보면 리퀴드 타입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요. 용도에 따라서 사용하기도 좋고
확실히 부드럽게 발리기도 하고
커버력이나 지속력 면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3번을 여기다가 할게요. 어디였어요?
여기요.
아, 여기였어요? 지금 거의 모르겠어.
컨실러 부분 4번 제품이고요.
외려 3번보다 저는 4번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적은 양을 써도 좀 잘 가려지는 것 같기는 하네요.
지속력 면에서는 굉장히 나쁘지도 굉장히 좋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4MC가 직접 테스트해본 그 결과는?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2번을 구매할 것 같아요.
2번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4번이
제가 뽑은 베스트 제품은 1번.
녹화 전 베러걸스들도 직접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
3번만 고체 타입이어서 커버력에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지속력도 좋을 것 같아서 3번을 선택했어요.
이제 4번 제품이 제 피부 색상이랑 제일 잘 맞게 떨어져가지고
4번 선택했어요. 확실히 커버력이 넷 중에서 가장 좋았고.
뺏느냐 뺏기느냐, 기존 1위와 뉴 다크호스의 빅매치 지금 공개됩니다.
네, 저희 MC들과 또 베러걸스 여러분 모두가 사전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네.
또 이게 컨실러 하면 정민 씨입니다.
예. 컨실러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테스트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아, 제가 오죽 컨실러를 좋아하고 또 그 중요성을 잘 알면은 사실 컨실러 팔레트를 따로 만들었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왜냐면 컨실러 선택을 잘못하면요, 매번 외출할 때마다 우울해요.
그래요.
네, 뭐 그거 가리느라 시간 오래 걸리죠. 오래 걸렸는데 가려지지도 않죠. 그렇거든요. 제가 이번 블라인드 테스트만큼은 조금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요?
네네네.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아니, 정민 씨는 몇 번 제품에 가장 큰 점수를 줬는지 좀 기대가 돼요. 궁금하고.
저는 처음부터 느꼈던 게, 아, 이거는 4번이 1등이구나. <laughs>
4번이 1등이구나.
근데 저도 4번이 1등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처음부터 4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왠지.
네. 그래요?
아, 왜?
어머, 이 악마.
악마예요?
아유, 정말.
저도 4번 1등 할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네. 한꺼번에 같이 꼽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저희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총 4개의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은 점수를 받은 최강 컨실러는 어떤 제품으로 선정될지 컨실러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궁금하니까 볼까요?
네, 4위부터 공개해 주시죠.
4위를 한 제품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네, 사용하신 제품 중에 1번 제품이고요.
역시
그랬구나.
H브랜드 제품입니다. 2.55mm에 3만 원대 다공성 파우더라 그래서 피지를 흡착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유분이 좀 많은 분들 아니면 여드름처럼 좀 약간 좀 도드라지는 부위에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베이스랑 같이 이렇게 해서 뭔가 커버가 된다는 느낌보다 나 컨실러! 나 컨실러 약간 이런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 나 커버했다?
나 커버 여기 했다?
여기?
이런 약간 여기 했다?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네, 3위 제품이 어떤 제품이 됐을지 예측 가세요?
저는 사실 2번 제품이 저는 제일
3일 2번.
전 3번.
불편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부위만 사용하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2번은.
2번 너무 편했는데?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점이라든지 트러블을 가리기 위한 용도는 아닌 것 같고요. 어플리케이터 자체가.
광범위한, 그쵸?
예.
홍조라든지 뭐 다크서클 약간 좀
예.
아니면 주근깨, 기미 등등을 가리기에는 괜찮을 수 있지만
넓은 부위.
그리고 점을 가릴 때랑 이런 기미를 가릴 때랑 이런 게 다 확연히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거에 따라서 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3번 제품이 3위를 했을 것 같은 게 그 제품만 썼을 때는 너무 넓이가 넓었잖아요. 그래서 콕 찍기에도 콕 찍히지 않아요. 그랬기 때문에 맨손으로 만약에 테스트를 많이 하셨다면 제가 봤을 때 3번도 그렇게
그래요. 썩 그닥 좋은
3번이 3위를 했을 것 같습니다.
한번 3위 제품 한번 네, 공개를 한번 해보죠.
빨리 봐요.
네, 3위를 차지한 제품은요.
3번.
네.
어떻게 1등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게요.
3번.
여기서 좀 갈릴 것 같아서.
열뛰어, 열뛰어.
네, 사용하신 제품 중에 네, 3번
아하, 3번 제품.
아, 정말로.
제품입니다. 네, T브랜드 제품이고요.
아하, 오랜만에 서현 씨 작두 타나요?
기존 블라인드 테스트 1등 제품이죠.
아하.
가격도 10,000원대였거든요. 그 안에 또 미네랄 성분도 들어있고 진흙 성분도 들어있고 그래서 또 유분을 좀 잘 잡아줘서 지속력이 좋았던 그런 제품이기도 하죠.
지난 시즌 1위 제품은 3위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2015년 새로운 강자가 탄생을 했다는 뜻인데요.
네.
이게 과연 어떤 제품 1위를 차지했을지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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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2015년 블라인드 테스트 타이틀 방어전 컨실러 1위를 공개합니다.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제가 뽑은 베스트 제품은
4번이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4번을.
4번입니다.
테스트 2번 아니면 4번이네요.
4번이죠.
그렇죠.
네, 공개합니다.
네.
자, 컨실러 1위 제품은요. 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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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떡해!
네?
짜자잔! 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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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정민 씨!
와.
어머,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을 수 없어요.
네, 1위를 차지한 제품은 사용하신 제품 중에 2번 제품이고요.
정말이에요.
M 브랜드 제품이죠. 6mm에 10,000원대 제품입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 고지베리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기간 사용했을 때 피부를 좀 더 생기 있게 가꿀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야.
스펀지 봉이 사용하기에 따라서 약간 좀 넓은 면적이라든지 주름에 끼이지 않는 상태로 얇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네.
그런 장점은 있었어요.
너무 안타깝지만 4번이 누군지는 봐야 되겠어요.
그래요.
빨리 봐야 되겠어요.
그래요. 4번 봐야죠. 정민 씨가 가장 애정했던 컨실러.
누구니 너?
네.
짜잔.
아.
사용하신 제품 중에 4번 제품은 N 브랜드 제품이고요.
네.
6mm에 40,000원대 제품입니다. 촉촉함이 오래 지속됐던 제품이고 지속력도 좋게 나온 제품이기도 하고요.
지난 시즌에 1위를 했던 T브랜드의 컨실러는 3번 테스트 제품이었는데요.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 3위를 차지했습니다. 새로운 넘버원 컨실러 M브랜드 축하합니다.